자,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연천군 청산면 장탄리에 위치한 한탄강 인근에 자리잡은 전원주택이에요. 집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대지 면적은 294.3평, 건축 연면적은 41.45평, 그리고 보전관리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 지목은 대지입니다. 무엇보다도 건물 접근성이 좀 비전이 있는데 2022년에 1호선 소요산역에서 연천역까지 개통 예정 중에 있습니다. 우선 지역을 소개해드리기 앞서 자연경관이 너무 뛰어나서 제대로 힐링하고 왔어요. 우선 연천군은 한탄강 세계지질공원 활성화, 임진강 생물권 보존지역 사업, 주상절리 관광센터 관리, 주요 관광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마당이 넓고 세컨하우스로 제격인 집입니다.